클래스가 나오면 저걸 조금 더 쉽, 조금 더 고급진 방법으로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클래스는 클래스는 언제 쓰는 거냐면 지금처럼 여러 개의 함수를 통합해서, 그전에는 우리가 이제 객체를 주로 활용을 했지만 클래스를 이용하면 저런 함수, 함수들을 세트로 세트로 묶어줄 수 있어요. 묶어주고 언제나 여기서 또 편하게 끄집어내서 쓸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클래스로 바꿔볼 거예요. 클래스로 바꾸면 앞서 우리가 모듈에서 설명한 것처럼 다른 파일에서 얘를 불러서 쓰기가 훨씬 더 쉬워집니다. 자, 이것도 다 주석 처리하고요. 이번엔 클래스로 한번 해볼게요. 자, 똑같이 lang이라는 클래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보다 더 큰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들을 다 아우, 아우를 수 있는 개념이 클래스다. 클래스 만들어 볼게요. 클래스의 이름은 lang이라고 합시다. 중괄호 안에다가 넣어볼게요. 자, 앞서 우리가 만들었던 이 함수의 구조를 잘 봐요. 이 함수는 매개 변수 세 개가 들어오면 그거대로 일을 하는 녀석이었어요. 자, 클래스에서는 저 안에 들어갈 매개 변수들 x, y, z 저 매개 변수들을 이렇게 기초 세팅을 할 때요. 이걸 뭘로 하냐면 이런 구조를 잡아준다라고 해서 설계자를 데려옵니다. constructor. constructor는 설계자를 이용해서 x, y, z 똑같이 써요. 안에 있는 구조도 똑같습니다. 그대로 복사하시면 이게 좀 전에 만들었던 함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객체를 만들었던 거와 똑같은 걸 이제는 클래스로 해서 만들었어요. 자, 클래스로 했을 때 이 부분이 지금 이 클래스 안에서 이 중괄호, 이 중괄호 안에서 쓸 수 있는 변수명을 만들었다고 보시면 돼요. 변수명 에이비씨를 이 constructor 설계자가 만들어 준 거예요. 그럼 이제 여기 안에서 우리는 다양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기본적인 구조를 만들어 주고 얘한테다가 마찬가지 저 클래스를 이용해서 클래스가 이게 이 녀석이 구조는 이렇게 돼 있지만 써먹을 땐 얘로 돼 있는 거고 똑같이 써먹을 수 있는 거예요. 아까 우리가 이 lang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객체 어떻게 만들었습니까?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똑같습니다. 그대로 복사해 볼게요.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다 써보겠습니다. 똑같이 오십칠 번, 오십팔 번에서 오칠오팔에서 오칠오팔에서 값이 잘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클래스가 함수하고 똑같단 말이에요. 함수하고 똑같은데 여기 안에는 사실 이제 이 클래스 안에서는 또 함수를 더 만들어서 객체 안에다가 함수를 넣을 수 있, 있었던 것처럼 다양한 함수들을 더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건 좀 이따 볼 거예요. 지금 우리는 뭐 하고 있어요? 객체를 만드는 함수, 객체를 만드는 다양한 방법을 보고 있어요. 맨 첫 번째 객체를 만드는 방법, 그냥 객체, 우리가 알고 있는 객체 만드는 방법. 두 번째는 함수를 만드는 방법.
세 번째는 함수를 봤더니 구조가 인수가 넘어오면 그거대로 만들어주는 거네. 조금 더 편하게 만들어 본 거고요. 이런 문법이 더 발전해서는 클래스라는 걸로 더 묶어줄 수 있었다 라고 해서 클래스 문법으로 똑같이 함수를 했던 걸 그대로 구현해 봤습니다. 근데 이 클래스가 함수에서 하지 못하는 걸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똑같은 구조를 가지는 걸 하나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주석 처리해 볼게요. 이제는 함수로 할 수 없는 거를 저 클래스가 할 수 있습니다. 웹이라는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클래스 웹. 클래스를 할 때는요, 관례상 여기 앞에가 대문자를 써요. 소문자를 써도 에러는 아니지만 저 아까 소문자 썼죠. 관례상 대문자를 쓰는 게 관례 컨벤션이에요. 자, 마찬가지 이 클래스 안에서 쓸 초기 초기 변수들을 잡아줘야 되겠죠. 초기 변수를 잡아주는 게 constructor였어요. 그죠? constructor를 이용해서 이게 어차피 객체 구조여서 똑같이 그 객체 안에 쓸 property 변수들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onstructor 얘한테 매개 변수로 들어오는 걸 가지고 이 객체 안에 tech라는 property의 값으로 사용자가 넣은 스킬이라는 값이 나오게 할 거예요. 앞서 우리가 x를 넣으면 x가 여기에 들어왔던 것처럼 스킬을 넣으면 스킬이 여기 들어오는 객체를 만들겠다는 얘기입니다. 이 클래스로 들어오는 스킬이라는 값을 이용해서 객체, 지금 이렇게만 하면 객체가 뭐 만들어진 거예요? 클래스라는 예전 문법으로 치면 저렇게 쓰면 웹이라는 거 안에 웹이라는 거 안에 테크라는 속성 안에 테크라는 속성의 값으로 스킬이 뭔지 모르겠지만 그 스킬이 만약에 html이라고 한다면 html 이렇게 들어오는 걸 지금 만들어 준 거예요. 요걸 통해서. 자, 근데 우리가 앞서 객체는요, 다시 한번 설명하면 객체는 변수와 함수를 묶을 수 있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묶을 수 있다라고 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자, 지금 우리 뭐만 넣은 거예요? 이것만 넣은 거예요. 테크라는 거 안에 html, tech라는 거 안에 스킬로 넘어오는 값을 이렇게 객체를 만들어 줬는데 함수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에이치티엠엘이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이런 문구가 출력되는 걸 함수로 만들고 싶습니다. 함수 만들려면 지금 이게 있어야 되는 거죠. 속성명 있고 그거 안에 함수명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써볼게요. constructor 다음에다가 지금 이게 이제 초기 값을 설정하는 거였고 여기에다가 함수를 추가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음, 메시지라는 함수를 만들어 볼게요. 함수는 우리한테 되돌려줘요. 리턴 해서 우리한테 어떤 메시지를 할 거냐면 당신은 에이치티엠엘을 할 수 있다 라는 메시지를 출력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거 변수명이거든요. 변수명 지금 제가 backtick으로 연결하고 있죠. backtick 안에서 변수명을 출력하려면 우리가 달러 사인하고 중괄호 안에다가 변수명을 넣죠. 당신은 얘를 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하고 만약에 웹이라는 애한테다가 얘한테다가 일을 시켜서 출력을 한번 해본다라고 하면요. 그냥 콘솔에다가 찍어보는 걸로 일단 해볼게요. 자, 웹이라는 객체에다가 함수명 메시지, 아니지, 일단 얘한테 일을 시킨 다음에 웹이라는 거 안에다가 뭐 해줘야 돼요? 스킬이라는 걸 넘겨줘야 되겠죠? 스킬이라는 걸 넘겨준 다음에, 자, 이것도 클래스였고 이 클래스를 이용해서 새로운 거를 새로운 객체를 아까 만들어야 돼요. 지금 우리가 아까 이렇게 하고 이 구조로 새로운 객체를 만들어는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new를 이용해서 새로운 객체를 만든 다음에 걔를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똑같이 복사해 보겠습니다. new라고 하고 first language, first step이라고 합시다. first step new 하고 웹이었죠? 웹이었고 얘한테다가 html을 하나 넣어줬어요. 그러면 html 하나 들어가서 이게 실행이 되면 이제 아까 제가 보였던 이렇게 객체가 만들어지겠죠? 근데 객체명은 이제 이러면 뭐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러면 우리가 예, first, pist가 아니라 first, first step 안에는 또 뭐가 있어요? 얘가 이렇게 돼 있고 메시지까지 있으니까 얘가 어떻게 됩니까? 메시지 하고 거기에는 function 해서 저 문구를 출력하는 게 있는 거란 말이에요. 메시지 어떻게 출력합니까? 여기에서 그 안에 값은 우리가 이렇게 출력을 할 거고요. 그 안에 함수는 우리가 어떻게 출력해요? 메시지 이렇게 출력하겠죠? 확인해 볼까요? 둘 다 잘 나오나 확인을 해볼까요? skill, 잠깐만, skill is not defined. 그냥 스킬이 아니라 얘를 이 객체를 this로 받아오고 그 다음에 그 안에 스킬입니다. 여기에서 기초값을 설정을 해줬고 요 웹을 웹이라는 걸 객체 this로 받아오고 이렇게 해줘야 되겠습니다. 다시 콘솔 좀 볼게요. 콘솔에서 찍어 봅시다. console log 얘 결과, 얘도 console log 이렇게 찍어 볼게요. 오케이, 여기까지 확인됐습니까? 클래스 웹, 클래스 웹 객체를 this로 받아오고 그 this 안에 스킬을 출력해주고 있어요. 얘한테다가 이 클래스 우리가 앞서 봤던 함수하고 똑같은 녀석한테다가 인수로 그냥 html로 객체 만들어줘 라고 해서 일을 시켜줬고요. 이 클래스 웹은 매개 변수 하나가 들어오면 그걸로 해서 tech를 만들어주고 있고요. 더불어서 메시지라는 property 안에 걔가 어떤 언어인지 메시지도 출력해주는 일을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이 들어오면 값을 만들어주고 일이 들어오면서 웹이라는 클래스가 작동을 하면 메시지라는 property 안에 함수도 넣어서 이 함수에는 메시지 출력하는 걸 만들었고요. 그걸 우리가 콘솔에 찍어 봤어요.
자, 여기까지는 위에서 작성한 거하고 크게 다를 바 없어요. 근데 이제 욕심이 좀 생겨요. 어떤 욕심이 생기냐면 내가 지금 html 배우는 게 웹 언어에서 어떤 단계인지 또 출력해 주는 걸 해보고 싶어요. 에이치티엠엘은 아주 기초예요. 뭐 마스터했어요. 뭐 그런 거 말고요. 얘가 스테이지, 여러분은 지금 총 뭐 십 단계 스테이지에서 일 단계를 마친 거예요. 그런 것도 또 출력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거를 이렇게 생긴 녀석을 하나 더 만들고 더 만들고 당신의 스텝은 그래서 뭐 기초 단계예요, 중급 단계예요, 고급 단계예요, 이런 걸 출력하는 걸 하나 더 만드는 건 비효율적이에요. 얘한테다가 일을 시키면 일을 시키면 이것도 만들어주고 요거 플러스 저는 이제 메시지 뒤에다가 당신은 이거를 할 수 있다라고 한 다음에 이제 초급을 마스터한 거예요 라는 걸 추가하고 싶어요. 이건 그대로 두고요. 얘는 그대로 두고 얘가 작, 얘가 만들어주는 이 구조요. 매개 변수 하나가 들어오면 그걸로 속성을, 아니, property를 만들어주고 이렇게 함수도 만들어지는 이 기본 골격, 골격은 유지하되 만약에 매개 변수가 하나 더 들어오면 더 들어오면 그러면 기초입니다. 중급입니다. 이렇게 되는 것도 만들고 싶은 거예요. 매개 변수가 하나가 들어오면 얘가 작동하고요. 매개 변수가 두 개 들어오면 이 골격을 유지한 채 얘를 확장한 버전이 작동되게 하고 싶어요. 이거의 확장본을 만들어 볼게요. 밑에다 써보겠습니다. 여기는 잠깐 주석 처리하고요. 확장본을 만들어 볼게요. 클래스 stack이라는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누구를 확장한 거? extend 해서 웹이라는 클래스를 확장해서 웹이라는 클래스를 확장해서 stack이라는 클래스를 만들려고 해요. 그러면 웹에 있는 기본 구조는 다 쓸 수 있고요. 거기에다가 더불어서 뭔가 일을 더 시킬 수 있어요. 어디에서? stack이라는 클래스에서. 기본 구조 또 만들어 볼게요. 클래스 안엔 constructor로 기본으로 쓸 수 있는 변수들 잡을 수 있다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얘는 이제 매개 변수가 두 개가 들어오는 걸 만들려고 해요. 자, 그럴 때 이제 밑에서 이 부분요. 스킬은 이렇게 못 써요. 스킬은 어디에 있었던 거냐면 부모 클래스에 있던 거거든요. 부모 클래스에서 있던 요 tech라는 속성을 여기에서 받아오려면 부모 클래스에 있던 저 tech라는 걸 초글로벌 변수로 받아와야 돼요. 어서 많이 들어보던 이름 아닙니까? 초글로벌 변수. 피에이치피에서도 초글로벌 변수가 있었죠. 슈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얘를 슈퍼라고 해서 스킬을 쓸 수 있게끔 해줍니다. 슈퍼 클래스를 통해서 부모에서 만들어준 스킬을 그대로 받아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부모 클래스의 스킬을 그대로 여기에서 활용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가져올 수 있다고요.
그러고는 스텝은 다시 this 이 객체의 stage라는 stage라는 속성의 값으로 스텝을 넣어주고 싶어요. 그러고는 함수, 이러면 기본적으로 웹에서 쓰던 함수는 다 쓸 수 있고요. 여기에다가 한 가지 더 show라는 함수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show라는 함수에서는 기존에 이제 얘한테 일을 시킬 때 우리 이제 값을 두 개 넘길 거거든요. 얘한테 일을 시킬 때 아까는 어떻게 일을 시켰었습니까? 이렇게 해서 객체를 생성했는데 이제는 얘한테 일을 시킬 때 여기에다가 기초라는 것도 넘길 거거든요. 이렇게 기초라는 인수를 두 번째로 넣어줄 거예요. 그러면 요 이름을 가져와서 메시지는 이 이름으로는 요 메시지가 나오게 해줘야 되고, 즉 메시지라는 함수가 작동하고요. 요 이름으로는 지금 여기 있는 거를 실행하려고 해요. 그러면 show라는 거에서 앞서 부모 클래스의 부모 클래스 안에 있던 메시지라는 함수도 그대로 쓸 수 있어요. 왜냐하면 걔를 확장한 거기 때문에. 이걸 다시 쓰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써도 작동은 합니다. 이렇게 return해서 return해서 이렇게 쓰고 뒤에다가 당신은 그래서 기초예요, 초보예요, 그렇게 쓸 수 있지만 이 문장을 다시 쓰는 건 얘를 확장할 의미가 없어요. 그럴 바에 아예 따로 썼지. 얘를 확장했다는 건 저걸 다시 쓰지 않으려고. 이 문구를 다시 쓰지 않고 이게 어디 있어요? 얘가 메시지라는 함수란 말이에요. 함수를 그냥 더 실행할 거예요. 실행하는데 return해서 메시지가 이렇게 실행을 하면 됩니다. this의 메시지라고 해주면 부모 클래스에서 만들었던 메시지라는 걸 여기에서 마치 이거 안에 있는 함수처럼 쓸 수 있는 거예요. 됐습니까? 확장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이거 안에 마치 뭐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쓴 거잖아요. 마치 얘한테다가 메시지라는 게 있는 것처럼 쓴 거잖아요. 확장을 했기 때문에 부모한테 있던 메시지를 여기에 그냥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this의 메시지. 이렇게 하고 그래서 당신은 그래서 기초를 기초 스텝이라는 변수명에 있었죠. this의 stage를 여기에 출력하고 를 잠깐만, 아까 당신은 할 수 있다. 그래서 그래서 얘를 마스터 웹이라는 클래스, 좀 전에 객체를 만드는 함수를 그대로 만들었던 걸 조금 더 업그레이드해서 클래스로 만들어줬고요. 웹이라는 클래스에 있는 기능, 걔가 만들어졌던 property랑 걔한테 있던 메시지라는 함수를 그대로 확장해서 그거 안에 있는 스킬과 메시지를 그대로 유지한 채, 이렇게 그대로 유지한 채 우리가 추가하고자 하는 스텝과 스텝을 추가해서 이렇게 show라는 함수를 하나 더 만들고 거기에다가 내용을 출력했어요. 그러면 작동하는지 한번 볼까요? 똑같이 아까 위에서 주석 처리했던 거 요거를 다시 한번 살려볼게요. 일단은 이렇게 했을 때 콘솔을 보면 자, html 잘 나오고 있죠? 지금은 누가 작동한 거예요? 클래스 웹. First step에서 new web이라고 하고 html 에이치티엠엘이라는 걸 이용해서 객체를 하나 만들어 줘 라고 하고 그 객체 안에 tech라는 변수 안에 값을 출력을 했어요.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근데 만약에 이제 두 개를 넘기면 누가 작동해요? 스택이 작동하죠. 그죠? 웹을 확장한 스택이라는 클래스가 작동을 해서 여기다가 똑같이 써보겠습니다. 이름은 뭘로 해도 상관없고요. 그냥 스텝 이라고 했고요. 여기다가 기초라고 해서 넘겨주면 그러고는 저는 show를 출력해 보고 싶은 거니까 show라는 함수를 출력해 보겠습니다. step, step two sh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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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a function 어라? 스택이죠. 네, 스택을 이용해서 스택에다가 매개변수 두 개를 넘겨주면 sorry. 웹 클래스를 확장한 스택에다가 스택에다가 이제 매개변수 두 개를 넘겨주면 당신은 어 뭐야, 이거 왜 undefined야? 팔십육 번 좀 다시 볼게요. 자, 여기에서 얘는 매개 변수로 들어온 값이었고 그거를 우리가 변수명 tech에 담았는데 tech를 출력해야 되는데 실수로 스킬을 출력했네요. 바꿀게요. 여기 this에 네, tech해서 매개 변수가 들어온 걸 가지고 tech라는 속성 안에 값으로 저장을 했고 그거를 출력해 보고 있어요. 그랬을 때 당신은 에이치티엠엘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기초를 마스터했다 라는 메시지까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 좀 해볼게요. 한 가지가 더 남아 있어요. 이렇게 클래스로 한 거를 앞서 모듈로 이제 export를 해볼 거예요.